자, 그 다음에 삼백이십팔 번 하면 되나요? 이십팔 번 누구시죠? 음, 예은이. 이거 내가 가우스 기호 들어간 거 어떻게 푸는지 얘기했죠? 그쵸? 네. 자, 얘는 범위가 주어졌잖아요. 범위. 삼백이십팔 번은 범위가 주어졌습니다. 그럼 범위가 주어져 있으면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 예은이? 배웠다고 그랬잖아. <laughs> 범위가 주어져 있으면 어떻게 해야지? 까먹었어? 필기 안 했어?
했어요.
했잖아. 범위가 주어져 있으면 정수 범위로 나누어서 쓰라고 그랬죠? 그래서 x가 영 이상 이 미만이니까 x가 영 이상 일 미만인 경우는 가우스 x의 값이 뭐 나와요? 영 나오죠? 그쵸? 그래서 가우스 x 대신에 영을 넣어주면 돼. 그러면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이퀄 빵이죠? 그러면 x로 묶어주니까 삼 엑스 마이너스 이퀄 빵이 될 거고, x가 영이거나 또는 x가 삼분의 이인데 둘 다 범위 안에 들어가죠. 둘 다 해가 될 수 있어요. 얘도 되고 얘도 되고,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로는 x가 일 이상 이 미만일 때 그럼 가우스 x의 값은 일 나오겠죠? 그래서 삼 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오 이퀄 빵이 되겠죠? 인수분해가 돼야겠죠? 삼 엑스랑 x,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오랑 플러스 일 해주면 되죠. 그럼 x는 마이너스 일이거나 x는 삼분의 오인데 해가 될 수 있는 거는 얘밖에 안 되겠죠? 삼분의 오만. 그래서 얘네들이 더해주면 되겠죠? 영은 어차피 더하나 마나니까 삼분의 칠 나오면 됩니다. 되시겠죠? 음. 여기 있으면 가영이가 잘 안 보이는구나.
괜찮아요.
괜찮아? 음. 머리가 좀 커. 어깨도 좀 넓고 머리가 커서. <laughs> 잘 안 보일 거야. 셀프 디스를 하고 있네. 아, 자, 그다음에 삼백삼십육 번. 삼백삼십육 번은 누구시죠? 예은이. 음, 삼백삼십육 번 또 보겠습니다. 자, 얘도 다른 반에서 또 질문을 좀 해서 예, 또 풀어봤는데, 자, 어떤 제품의 가격은 뭔지 모르니까 A로 놓죠. 중삼 때도 많이 했을 텐데, 그죠? 네. 그래서 엑스 퍼센트만큼 인상을 했어요. <clears throat> 그러면은 어, 원래 거를 이제 일로 보는 거지. 그래서 일 인상했으니까 더하기 엑스 퍼센트만큼이니까 이걸 그냥 숫자로 바꿔서 쓴다면 백분의 x만큼이 되겠죠? 그래서 일 더하기 백분의 x를 곱해준 게 엑스 퍼센트만큼 인상한 후죠. 그 다음에 다시 엑스 퍼센트만큼 또 인하했대요. 그러면 여기 일이 의미하는 것은 요 앞에 있는 부분을 다 의미하는 거겠죠?
요게 일이 곱해지는 거니까 이렇게. 그렇죠? 그래서 요 놈을 갖다가 또 이제 엑스 퍼센트만큼 인하했으니까 어, 빼줘야죠. 내린 거니까. 그래서 일 마이너스 백분의 x를 또 곱해주면 됩니다. 자, 그게 어떻게 됐다? 처음 가격보다 사 퍼센트만큼 낮아졌으니까 A 곱하기 일 마이너스 백분의 사 해주면 되겠죠. 그렇죠? 자, 그러면 어차피 똑같이 A가 곱해져 있는 거는 없애버리고 양변을 이제 만을 곱해줍니다. 만을 곱해준 이유는 어, 분수 계산하기 귀찮으니까 그렇죠? 네, 그래서 백씩 나누어서 각각에 곱해서 들어갈 거예요. 좌변은. 그다음에 우변은 그냥 만 곱해주고요. 그럼 백씩 나누어서 곱해주면은 백 더하기 x랑 백 마이너스 x로 나오겠죠? 그 다음에 만 빼기 사백이니까 만은 어차피 이제 좌변 우변 없어질 거고 x제곱이 사백이라서 x는 이십 이렇게 나와주면 됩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해주면 되고, 또 질문이 어디 갔니? 없나? 없네? 끝났네? 자, 그러면 어 그러면 일 권을 끝까지 내주면 숙제가 너무 많나? 일 권 끝까지 내주면 너무 많아요? 우리 토요일날 들었나 안 들었나?
들었어.
토요일날 들었어? 음... 그럼 우리 화요일날 안 들은 거야? 아, 지난주 토요일날 많이 내줬어야 되는데 말일이라서 많이 안 내줬나 보다. 아, 그런가? 아닌데? 똑같이 내줬는데? 아, 엘포는 화요일날 들었었구나. 자, 그러면 일 권을 어디까지 내줘야 되나? 어디까지 내줘야 되나? C까지 내주면 많겠지? B까지 하면 그래도 많아요? <laughs> 많아? 찬영아 많아? 그래? 다 많다고 그냥 물어보면 많다고 하겠지 뭘. <laughs> 아, 아, 그래요. 네. 엘포 기반이랑 똑같이 내주겠습니다. <laughs> 네.
L 쓰리 티도 L 쓰리 티도 마찬가지. 네. 잠 이거 일월 사, 일월 삼 일 과제 맞지? 일 권 백삼 페이지까지고 이 권은 이 권은 이 권은 칠십까지 해도 되겠죠? 그죠? 칠십. 이 권은 칠십까지 하겠습니다. 백삼 페이지까지랑. 자, 그러면은 또 마찬가지로, 어, 과제 중에서 조금 여러분들이 어려울 만한 것들이 있나 한번 또 볼게요. 그, 오늘도 풀이를 한 것 중에서, 음, 엘포반이 먼저 숙제를 했, 했는데 질문하는 것들이 조금 있어요. 그걸 먼저 한번 좀 볼게요. 근거계수 관계는 잘 하실 수 있을 것 같고. <clears throat> 자, 질문한 것 중에서 어떤 게 있냐면 오백삼십오 번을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오백삼십오 번이요. 자, 오백삼십오 번은 이차 방정식의 서로 다른 두 실근 알파 베타에 대해서 절대값 알파 더하기 절대값 베타가 이 루트 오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어, 얘는 x가 나온 이차 방정식 안에 숫자가 주어져 있는 게 아니라 이 a라는 문자가 들어있어요. 그죠? 그럼 일단은 근과계수 관계로 식이 두 개 나올 텐데 식이 하나가 더 주어져야죠. 그렇죠? 네, 그래서 식이 하나 더 주어져 있습니다. 문제에서. 그럼 식이 세 개랑 미지수 세 개이니까 어, 구할 수는 있겠어요. 그죠? 자, 그렇다면 일단은 근과계수 관계 먼저 써놓고 시작할 겁니다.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죠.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이에이가 되겠죠. 그래서 a가 양수라고 했으니까 둘 다 음수입니다. 그죠? 둘 다 음수야. 두 근의 합도 음수, 곱도 음수. 그 말은 또 무슨 말이지? 두 개를 더했을 때 음수고 곱도 음수란 얘기는, 곱한 게 음수란 얘기는 둘 중에 하나는 음수란 얘기죠. 그래서 알파랑 베타가 있으니까 그 두 개 중에서 작은 거를 알파, 큰 거를 베타라고 한다면 알파가 음수가 될 거고 베타가 양수가 되겠죠? 그쵸? 맞아요? 내가 그냥 마음대로 설정을 하는 거야. 알파를 작은 근, 베타를 큰 근이라고 하자 라고 했을 때. 그래서 알파는 음수, 베타는 양수 이런 형태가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절대값이 들어있으니까 제곱을 해보자고요. 제곱. 제곱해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위로 와서 제곱을 해주면 절대값 알파 더하기 절대값 베타의 전체 제곱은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 더하기 이 절대값 알파, 절대값 베타 이렇게 되겠죠. 맞습니까?
자, 그러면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로 되겠죠? 맞아요? 네. 그죠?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건 알파 플러스 베타랑 알파 베타의 값만 알고 있으니까 그거를 이용해서 하려면 식을 다시 한 번 더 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줘야 됩니다. 어, 여기서 마이너스 나오는 건 알죠? 알파가 음수고 베타가 음, 양수니까. 그래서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로 바뀐 거예요. 이 절대값 알파 절대값 베타 대신에. 자, 그 다음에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은 이제 곱셈 공식 이용해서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전체 제곱일 거고 이 알파를 빼줘야 되는데 또 이 알파를 빼줬으니까 사 알파 빼주면 되겠죠. 되겠습니까? 네. 그래서 알파 플러스 베타 대신에 마이너스 a 넣어서 제곱하면 a 제곱. 그다음 알파 베타 대신에 마이너스 이에이를 넣어주니까 플러스 팔 에이로 바뀌겠죠? 맞아요? 네. 그 다음에 절대값 알파 더하기 절대값 베타 전체 제곱하면은 이 루트의 제곱이니까 이십. 그래서 이항에서 인수분해 해주면은 a가 이가 나오겠죠. 아시겠죠? a가 양수니까. 네, 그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선생님, 선생님, 저 이거 구멍이 뚫려가지고 새가요.
네? 어, 그래? 아, 자꾸 새? 아이고. 그렇다면 물티슈. 아니면, 아, 여기 티슈 없구나. 티슈가 필요하겠구만. 아니면 그냥 다 먹었어? 아, 다 먹었으면 버리면 되지. 버려, 버려. 내가 여기다 놓고 뭐 나중에 버리면 되지. 채채채. 물티슈 또 필요한 사람 있어? 없어? 자, 그 다음에 또 질문 중에 또 한번 봅시다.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음, 유형 십칠 번에 오백오십 번 같은 거 한번 볼까요? 오백오십 번을 지난번에 풀어줬나 안 풀어줬나? 안 풀어줬어? 어디서 푼 거지? 내가 미리 풀어줬던 것 같은데. 자, 일단 x에 대한 이차 방정식의 근을 구하는데 근의 공식을 잘못 적용해서 풀었는데 두 근 마이너스 삼하고 사를 얻었대요. 그러니까 저번에 어디 반에서 풀어줬는데 요거 답을 잘, 이걸 그대로 그냥 넣어버렸어. 그래서 답이 틀리게 <laughs> 나왔는데 아무도 얘기를 안 하더라고. 자, 그래서 두 근의 합은 일단은 어, 잘못 적용한 거니까 내가 근과 계수 관계를 이용하면 안 되고 잘못 적용한 요 공식을 그대로 적용을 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뿔마가 붙었으니까 그대로 요걸 이용해서 더해, 더해준 거예요. 그러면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랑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두 개를 더해주면은 루트가 들어있는 건 사라지겠죠? 네, 그러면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이비고 마이너스 a분의 b가 되겠죠? 그럼 두 근의 합이니까 마이너스 삼이랑 사 더하면 일 나오겠죠? 네, 그러면 b 대신에 마이너스 a로 바꿔서 넣어줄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두 근 곱도 마찬가지로 잘못 적용한 거 그대로 이용해줘야 됩니다. 네, 그래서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랑 해주니까 합차 이용해주면 루트 벗겨질 거고 마이너스 b제곱이랑 b제곱 없어지고 그 다음에 a는 약분돼서 없어지니까 사에이분의 c가 나오겠죠? 네, 그럼 그게 이제 두 근의 곱이니까 마이너스 십이 나와줘야죠. 그럼 c 대신에 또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사십팔 에이로 바꿔 써줄 수 있죠? 네, 그러면 주어진 식 a 색, a, I, a, 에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사십팔 에이 대신에 비씨 대신에 넣어주면 되지. A에 관한 식으로. 네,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그, 뭐야, 근과 계수 관계 이용해서 피큐 값 구할 수 있죠. 네, P가 일이고 Q가 마이너스 사십팔이다 라는 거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또 질문이 나온 게 뭐냐, 오백오십사 번도 안 해줬나?
추가되셨어요.
이건 해줬어? 음, 이건 해줬구나. 오백오십구 번도 해줬습니까? 오백오십구 번 안 해줬어요? 아, 이거 연습 한번 해봐. <laughs> 숙제 한번 해보시고, 이거는 한번 해보시고. 음, 오백육십사 번이랑 오 번 중에서 어, 얘도 같은 형태의 유형이니까 하나만 할게요. 오백육십사 번으로 오백육십 번 해줬지?
네.
음. 육십사 번, 육십오 번 두 개가 질문이 나왔는데 하나만 할게요. 자, 육십사 번 먼저 보겠습니다. 에프엑스는 엑스제곱의 계수가 일인 x에 대한 이 차식이라고 했어요. 그냥 에프엑스가 이 차식이라고 주어진 게 아니라 얘가 이 차 항의 계수가 일이다라고 직접적으로 얘기해줬다는 얘기는 또 무슨 말이겠습니까? 얘도 힌트란 얘기예요. 얘도 써먹을 데가 있다는 얘기지. 그쵸? 자, 그 다음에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 베타다라고 했으니까 어, 일단은 근과 계수 관계 이용해 줄 거고, 그 다음에 F알파가 베타고 F베타가 알파일 때 이 차식 에프엑스 구하라고 했으니까 일단 두 근의 합이랑 두 근의 곱 써놓을 수 있죠. 알파 플러스 베타가 이고 알파 베타가 삼분의 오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차 방정식이라고 한다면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일 거 아니에요? 그쵸? 근이 두 개가 막 섞여 들어가는 게 아니라 x 들어갈 자리에 우리는 근 하나를 넣을 거 아니야. 만약에 근이 두 개 나왔는데 어디에다가는 뭐 일 넣고 어디에다가는 마이너스 사 넣고 이러지 않잖아. 똑같이, 똑같은 수를 넣어야 되지. 그러면 F알파가 베타라고 한다면 알파에 관한 식으로 나오든지 아니면 베타에 관한 식으로 나와야 된다고. 그럼 그거를 식을 좀 바꿔줄 수 있겠죠. 뭘로? 근과 계수 관계로. 그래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이에서 알파 대신에 이 마이너스 베타랑 베타 대신에 이 마이너스 알파로 바꿔서 써줄 수 있겠죠. 그러면 식이 이렇게 바뀌겠죠. 알파에 관한 식이랑 베타에 관한 식으로. 그래서 F 알파 더하기 알파 마이너스 이가 영이랑 F 베타 더하기 베타 마이너스 이가 영이랑 이렇게 두 개의 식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에프엑스는 이 차식이죠. x 들어갈 자리에다가 알파를 넣어도 식이 성립하고 베타를 넣어도 식이 성립하니까 이 알파 베타 들어갈 자리 대신에 x로 바꿔서 써줄 수 있죠. 그죠? 그러면 에프엑스 더하기 x 마이너스 이 이퀄 빵의 두 근이 알파 베타라고 해석을 할 수 있는 거지. 여기까지 되죠? 자, 그럼 문제에서 또 뭐라고 그랬어요? 요거의 두 근이 알파 베타라고 그랬잖아. 요 이 차식의 두 근이 알파 베타라고 그랬죠? 맞아요? 네, 그러면 이제 두 식을 같게 놓을 수가 있는 거지. 에프엑스 더하기 x 더하기 이 마이너스 이퀄 빵이랑 저 식이랑 같게 놓는데, 만약에 그냥 같게 놓으면 어떻게 돼? 계수가 삼이 돼버리니까 우리가 원하는 이 차식 형태가 아니잖아. 에프엑스가 x제곱의 계수가 일이라고 했으니까. 그럼 뭐 해줘야 돼? 삼으로 나눠줘야지. 최고차항의 계수를 일로 만들어주려면. 그래서 삼으로 나눠준 겁니다. 이것도 삼으로 나눠준 이유는 x제곱의 계수가 일이니까 삼으로 나눠주는 거예요. 되시겠죠? 먼저 삼으로 나눠주고 시작해야 돼. 나중에 삼으로 나눠주면 답이 달라요. 어? 그래서 먼저 삼으로 나눠준 다음에 같게 넣는 거야. 나중에 다 에프엑스만 남기고 넘긴 다음에 어? x제곱의 계수가 일이잖아. 그 다음에 삼으로 나누면 답이 달라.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래서 그 전에 나눠줘야 돼요. 삼으로 나눌 때. 그래서 삼으로 나눈 값을 이제 같게 놓으면 에프엑스만 남기고 넘기면 이제 에프엑스 이 차식이 나오겠죠. 이렇게. 되시겠죠? 네. 육십오 번은 요거랑 뭐 비슷한 형태의 문제니까 반드시 또 연습을 해주셔야 됩니다. 음, 이런 형태의 문제들이 질문이 많이 나와요. 중학교 때 없었던 형태의 유형이잖아. 그쵸? 그러니까 여러분들 중학교 때 이 차 방정식, 이 차 함수 많이 했지만 중학교 때 없었던 형태의 유형들 잘 체크해 주셔야 돼. 그 말은 뭐겠습니까? 시험에 나올 확률이 높다는 얘기지. 되시겠죠? 네. 그 다음에 뭐 켤레근은 특별히 뭐 질문들이 없었어요. 다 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일 권에서는 뭐 이 정도인데 오백팔십육 번? 어, 오백팔십육 번은 숙제를 안, 그 미리 해온 친구가 있더라고. 숙제를 미리 해온 친구가 질문한 거야. 오백팔십육 번도 한번 미리 한번 보겠습니다. 자, 등식이 있습니다. P 플러스 이큐아이 제곱은 마이너스 십육 아이를 만족시키는 두 실수 피큐가 있다. 여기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의 두 실근이 어, P하고 Q죠. A, B에 대해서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값을 구해봐라 라고 한 거예요. 자, 일단은 뭐 근과계수 한 개 뭐 써놓고 시작할 수 있죠? 이차 방정식 두 식은 나왔으니까 P 더하기 Q는 마이너스 A고 피큐는 B다 라고 일단 먼저 쓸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뭐예요? 뭐 제곱해보는 것밖에 없지 뭐. 등식이 주어졌으니까. 그래서 제곱을 해보면 P제곱 마이너스 사 큐제곱 더하기 사 피큐아이가 마이너스 십육 아이죠. 근데 얘가 허수, 순허수가 나왔으니까 실수 부분이 빵이란 얘기지? 그래서 P제곱은 사 큐제곱이고 그럼 P가 이 큐거나 아니면 P가 마이너스 이 큐 나오겠죠. 맞습니까? 그죠? 자, 근데 P가 양수라고 했어요. <clears throat> 그죠? 네, P가 양수라고 했어. 그러면 어, P 더하기 Q는 마이너스 A이고 그다음에 피큐는 B죠. 맞아요? 자, 그랬을 때 어, 어디 갔어? P가 양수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Q는 무슨 수가 되겠습니까? 음수가 되겠죠? 중간에 뭐가 빼먹었나? 그러네. 일단은 어디 갔니? P 더하기 Q가 마이너스 A고 피큐가 B인데 그러면 P 곱하기 Q가 뭐가 나와야겠죠? 여기서 만약에 P 대신에 이큐를 넣어줄 수 있잖아. 그쵸? P 대신에 이큐를 넣어주면 어, 사 큐 제곱이 마이너스 사가 나와야 되는데 그러면은 실수니까 안 되겠지. 그쵸? 그래서 P는 뭐가 나와야 돼? 마이너스 이큐가 나와야 되겠죠. 되겠습니까? 그죠? 그럼 P가 마이너스 이큐를 여기다 넣어주죠. 그러면 마이너스 이큐 제곱이 마이너스 사니까 Q제곱은 이고 Q는 마이너스 루트 이가 나오겠죠? Q는 음수여야 되니까 P가 양수면. 그러면 이제 다시 식에다 넣어주면 P 값이 나오겠죠? 이 루트 이 나와야겠죠? 마이너스 사 나오려면. 그러면 이제 P 더하기 Q를 해주면 두 개 더해준 거니까 루트 이 나오겠죠? 네. 마이너스 A가 루트 이니까 A는 마이너스 루트 이. 이렇게 나오면 되겠죠. 되시죠? 그 다음에 일 권은 좀 된 것 같고 이 권도 한번 볼까요? 찾니?
아, 잠시만요.
응.
됐어요.
응, 됐어? 자, 이 권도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거 질문이 있었는지 볼게요.
이거는 뭐 삼백삼십육 번 아까랑 뭐 했던 거 똑같은 거고, 삼백삼십오 번이 질문이 있었는데 나도 이거 문제 풀다가 질문해서 문제 풀었는데 똑같은 함정에 빠졌어. 그냥 문제 대충 읽었더니 <laughs> 이게 문제가 직각이등변 사각형을 잘라냈더니 남은 부분의 넓이죠? 남은 부분의 넓이가 이렇게 색깔 칠해져 있는 부분이 아니고 X자로 된 부분이 남은 넓이잖아. 그죠? 네, 그래서 문제 잘 읽어야죠. 네, 그래서 나도, 어, 그냥 대충 읽었더니 깜빡 속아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의 넓이가 아닌 거죠. 이게 요 정사각형의 형태가 아니라 X자 형태가 되는 거죠. 되겠습니까? 네, 그러면은, 어, 남은 부분의 넓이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삼십육에서 육 마이너스 이엑스를 이엑스 제곱을 빼주는 거지. 그쵸? 전체 넓이 삼십육에서 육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을 빼주는 겁니다. 그래서 십육이 나오는 거죠. 삼십육 빼기 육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이렇게 해줘야지. 자, 그럼 이제 요거 식을 정리해주면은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십사 엑스 더하기 이십이 이퀄 빵 나와서 인수분해해서 x는 일이 나오면 됩니다. x가 오가 나오면 안 되죠. 왜냐하면은, 어, 삼을 넘어가면 안 돼. 그쵸? 삼을 넘어가면은 이 직각이등변 사각형 부분이 안 나오잖아, 아예. 그죠? 네, 그래서 안 되고 x의 범위는 삼보단 작아야 된다. 일보단 크, 어, 영보단 크고 삼보단 작은 범위여야지 넓이가 나오겠죠. 그래서 x는 일 나옵니다. 이렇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 여기서도 별로 질문이 많지 않았던 것 같은데, 뭐 삼백오십오 번 같은 거는 많이 했죠. 네, 이렇게 두 개의 형태가 나오면 완전 제곱 먼저 하고 그 다음에 항등식 풀어주면 된다. 다 많이 했던 건데 이것도 질문을 했었어. 다른 거는 여기까지는 질문이 문, 어, 뭐야, 숙제가 안 나가서 질문이 없었네요. 자, 일단은 그럼 남은 시간은 조금 이제 과제를 하시면서 안 되는 거 있으면 좀 질문을 한번 받아볼까요? 아니면 뭐 수화가 조금 어려운 게 있나? 수화 부분 뭐 모르는 거 있으면 또 질문 같은 거 해도 되고. 음. 일단은 녹화는 여기까지 하고 개별적으로 질문을 받도록 할게요.